안녕하세요. 베토잉글리쉬 소영쌤입니다. 문쓰다 2정규 선생님과 함께 공부를 해보게 되었네요. 한번 열심히 달려볼까요? 우선 1, 2, 3형식 문장을 Unit 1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형식과 3형식을 두 개 비교해 놓고 있는데 주어와 동사를 공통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런데도 문장의 형식이 두 가지로 나뉘어진다는 거죠. 이때 우리는 문장 성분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 문장 성분에 따라서 문장 형식이 달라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실상 이 형식이 뭐냐라고 물어본다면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고 보어가 하나 있는 문장이다 라는 게 가장 기본적으로 나와줘야 돼요. 이에 비교했을 때 3형식은 주어와 동사는 있는데 보어는 없지만 목적어가 하나 있는 문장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3형식을 먼저 보시면 they 주어, grow 동사인데 보어 없고 목적어 자리에 sunflowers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이때 grow 동사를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같은 동사인데 어떨 땐 2형식, 어떨 땐 3형식이냐라고 하면 해석이 중요하게 되는 거예요. 해석. 그래서 그들은 키운다라고 grow가 해석이 되면 뭐를 키우냐 목적어를 붙이기가 좋은 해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they가 주어, grow가 3형식, sunflower 해바라기를 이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형식에서도 이 grow를 키운다라고 해석해버리면 뭐뭐를이 목적어가 붙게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형식에서는 해석이 자란다가 되면서 어떻게 자랄 건지 이 주어를 보충 설명하는 보어가 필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해석은 자란다. 이때 grow는 같은 동사지만 해석이 달라지는 이 형식 동사, 그리고 tall은 주어를 보충 설명하는 주격 보어 SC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주어, 동사, 보어, 목적어는 문장의 필수 성분이죠. 문장에 꼭 필요한 성분인데 이거랑은 별개로 우리 부사나 부사구, 부사절 등이 문장에서 여러 개가 붙을 수가 있죠. 이 친구들을 또 우리가 구별해줘야 주어, 동사, 보어, 목적어를 적절하게 발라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부사구나 절은 괄호로 표시한다까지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정리를 한다면 이 형식은 주어의 이 형식 동사 그리고 주격 보어가 있는 문장, 3형식은 주어의 3형식 동사의 목적어가 하나 있는 동사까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 형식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보어 자리에는 어떤 것들이 오냐, 일단은 형용사 보어를 갖는 동사들을 살펴볼 텐데 형용사 보어.
일단 감각동사가 있습니다. 우리의 감각들을 이용한 동사. 지금 feel, sound 나와 있고 오른쪽에 taste, look 나와 있죠. 주어는 케이크이고요. 케이크 맛이 나는데 어떤 맛이 나냐 하고 이 케이크를 보충 설명하는 보어가 하나 필요한 거죠. 이때 보어는 바로 형용사가 왔다라는 겁니다. good, 좋은. 그죠? 그래서 그 케이크는 좋은 맛이 난다. 그리고 look, 마찬가지로 look good 하면은 좋아 보인다 라고 해석이 되는 거고요. 첫 번째는 감각동사, 두 번째는 become 동사들이 있습니다. 뭐뭐 되다 류에 해당이 되는 것들인데 이때 grow가 쓰였지만 우리 앞에 살펴봤듯이 이 형식의 grow가 쓰이면 이거는 뭐뭐를 기른다가 아니라 어떻게 자란다 또는 어떻게 된다 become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동사들은 grow도 있고 turn, get 또는 뭐 go, run, fall 등이 쓰이게 되는데 go, 가다, run, 달리다지만 become 동사에 해당이 되니까 해석이 전부 뭐뭐 되다 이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문 보시면 the weather turns cold, 날씨가 turn은 원래 돌다지만 이때는 춥게 된다, 추워진다. get도 마찬가지, 같다, 얻다가 아니라 뭐뭐 된다. 그래서 이 형식 동사로 쓰이는 경우 become과 같다라는 겁니다. 분석을 좀 해볼게요. The cake 주어. 지금 나와 있는 동사들 전부 다 EV 그리고 good과 cold는 주격 보어로 쓰였지만 형용사가 들어왔다라는 것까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문제는 어떻게 나오냐면 바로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들어가야 되는데 해석이 뭐뭐하게 보인다, 뭐뭐하게 들린다, 아니면 뭐뭐하게 변한다 이렇게 뭐뭐하게로 난다고 해서 부사가 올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I feel, 난 느끼는데 어떻게 느끼냐? Confident, 자신감 있게 느낀다. 자신감 있다. 그런데 이때 confident는 형용사가 와야지 confidently 이렇게 부사가 오면 안 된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it sounds 어떻게 들리는데 interesting 이렇게 ing 붙여 형용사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interest 자체는 동사나 명사로 쓰이니까 올 수가 없는 거죠. 형용사만 올 수 있다라는 거 아시면 되겠고 분석은 주어의 이 형식의 형용사는 SC다, 주격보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감각동사 봤고 become군에 해당되는 동사들 봤는데 다른 동사들이 형용사 보어를 갖는 것들이 있어요. 바로 유지동사, 판단동사. 어떤 게 있나 볼까요? They keep calm. 그들은 침착함을 유지한다. 그래서 유지동사에 keep이 들어가고 그다음 they stay calm. 마찬가지로 침착하게 유지한다. stay가 들어갔네요. 상관없이 뒤에 calm은 형용사가 꼭 와주고 부사는 안 된다. 그러니까 calmly 같은 건 들어올 수가 없는 거죠.
해석이 어떻게 되든 형용사가 들어온다. 그리고 판단 동사는 뭐냐? He seems rich. 그는 부유해 보여. 뭐뭐처럼 보여. 내가 그에 대해 판단을 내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he appears rich. 부유해 보여. Appear, 나타나다 할 때는 1형식도 되지만 2형식일 때 뭐뭐해 보인다 라는 해석을 갖게 되고요. 분석은 주어의 이 친구들 다 EV, 이 친구들은 주격 보어로 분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위로 좀 잠깐 가볼게요. 감각동사 뒤에 형용사가 오는 게 아니라 전치사인 like나 at이 온 다음에 짝꿍으로 명사가 이렇게 오기도 한다는 거예요. 예문을 보면요. You look like가 한 게 오는 거죠. You look like a cook. 이렇게 like 전치사의 명사. 그런데 이때도 우리가 보통은 전치사 뒤에 명사는 묶어서 부사로 처리를 해서 문장을 구성하는 주요 요소는 아니다 라고 하지만 You look like a cook. 너는 요리사처럼 보인다. 뭐뭐처럼 보인다 할 때는 우리가 like a cook을 주격 보어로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look은 이 형식이 되는 거고요. you는 주어. 아시겠죠? 자, 우리가 아까는 2형식과 3형식을 비교해 봤는데 그때는 같은 동사를 썼어도 2형식일 때와 3형식일 때 해석이 달랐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3형식과 1형식을 비교를 해볼 거지만 동사 같은 동사 쓰고 해석도 떠난다 떠난다로 같거든요. 그럼 대체 어떻게 이 동사를 사용해서 3형식을 만들 때가 있고 1형식을 만들 때가 있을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3형식은 어떤 구성을 갖고 있습니까? 주어에 3형식 동사에 목적어가 하나 있는 문장이죠. 1형식은 주어에 동사 하나만으로 문장이 완성이 됩니다. 물론 뒤에 부사구 또는 부사절 같은 것이 붙을 수는 있겠지만 부사가 들어가는 것들은 필수 요소는 아니거든요. 그죠? 즉 3형식과 1형식의 가장 큰 차이라고 한다면 목적어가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그럼 예문을 볼까요? Thomas 공통 주어로 썼고 leave 동사가 같은데 오른쪽 해석을 먼저 보면요. 건물을 떠나는 거하고 건물로 떠나는 거하고 요 두 개가 다르죠. 그래서 을, 를로 해석이 되는 경우는 목적어에 해당이 되니까 건물을 떠난다 라고 빌딩을 그냥 바로 쓰는 경우는 목적어가 되면서 이때 leave는 3형식 동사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건물로 떠난다고 했으면 건물로는 우리가 방향을 나타내는 전치사구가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the building을 그냥 쓰는 게 아니라 for 어디로 라는 전치사가 들어왔고 거기에 짝꿍으로 명사가 들어왔어요. 그러면 둘이 손을 이렇게 나란히 잡고 괄호를 쳐서 주요 요소가 아니다 빠져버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Thomas leaves는 1형식이 되는 겁니다.
다시 목적어가 있으면 3형식, 목적어가 없이 전치사 명사, 즉 전치사구 또는 부사구가 왔다. 그러면 1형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래 보시면 leave, begin, start는 1형식과 3형식에 모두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위에 leave를 가지고 문장 두 개를 만들었듯이 예문을 보시면 The school begins construction 이라고 했어요. 학교는 공사를 시작한다. 그래서 공사를 목적어가 하나 왔기 때문에 이때 쓰인 begin은 3형식이고 주어가 되는 거고, 아래 문장을 보시면 그 학교는 봄에 시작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뭐를 시작하는 건 아니지만 학교 자체가 시작한다라는 거죠. 봄에. 봄에라는 건 전치사에 명사가 붙어있는 시간을 알려주는 부사니까 괄호 쳐서 빼고, 그러면 school은 시작한다. 이것만으로 문장이 완성이 되니까 이때 쓰인 begin은 1형식이 되는 거죠. 같은 begin을 가지고 3형식과 1형식을 만드는 방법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른쪽 보시면 1형식 동사들이 나와 있어요. 어떤 게 1형식으로 쓰이나. Help 도움이 된다. Work 효과가 있다. 이때 work 일하다 아니고 효과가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Last 지속되다. Differ 다르다 등등이 있겠네요. 자, 우리가 지금 1형식과 2형식과 3형식을 함께 공부를 해봤는데 어떻게 문장이 완성이 되었는지 예문을 통해서 꼭 익히시도록 하고 1형식과 2형식, 3형식에 쓰인 동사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그때 해석은 어떻게 되는지 유의해서 문제를 열심히 풀어보도록 합니다. 수고했습니다.